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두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루는 게 결혼 아니겠어요? 당연히 평생을 남으로 지내온 가정이다 보니 분명히 서로 간에 당장 이해하지 못할 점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해하기 어려운 걸 조금씩 양보해가며 서로에게 맞춰가는 게 결혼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결혼을 결심했던 예비신랑이 원하는 대로 최대한 이해하고 맞춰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비신랑은 제가 하나를 해주면 두 개를 해주기를 바라고 두 개를 해주면 당연히 세 개도 해줄 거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 억지에 결국에는 이렇게 파혼을 하고 말았네요. 파혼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속이 다 후련하고 이 결정을 내리길 백 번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제가 사랑에 눈이 멀어 제 속이 시꺼멓게 타들어가는 걸 참고 결혼을 했다면 제 평생을 두고두고 후회하게 만들 뻔했다는 생각까지 들어요. 제 나이가 결혼을 생각하기에 시기상조라고 할 만한 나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이른 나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예비신랑은 저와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였어요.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편이기는 했고 예비 시부모님 쪽에서 결혼을 조금 서두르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예비 신랑 또한 제가 좋아서 정말 평생을 함께 있고 싶어서 청혼을 했다기보다는 예비 시부모님 등살에 밀려 청혼을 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었어요. 저희가 연애를 한 지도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뒤였지만 예비 신랑의 청혼에도 제 마음속에는 사실 결혼을 해야겠다는 확신은 그다지 없었습니다. 너무 예비 신랑의 부모님께서 예비 신랑 기를 죽이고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컨트롤을 하고 계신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오죽하면 청혼 또한 엄마가 시켜서 했다고 한 거나 마찬가지라 했으니 사실 결혼까지 생각하기에는 조금 남자다움이 부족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도 제가 결심을 하게 된 이유는 저를 어려서부터 애지중지해 주시던 외할머니께서 작년을 기점으로 건강이 점점 안 좋아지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항상 말버릇처럼 우리 손녀 시집 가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한번 병원에 입원하셨던 뒤로는 몰라볼 정도로 살이 많이 빠지셨고 조금만 움직여도 힘들어하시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제 평생을 함께 할 배우자를 고작 할머니께 저 시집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정했다고만 한다면 말도 안 되는 일이겠죠. 예비 신랑이었던 남자친구가 자기 부모님 앞에서는 못 미더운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적어도 저한테만큼은 정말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연애도 그렇게 길게 했던 거였고요. 그리고 학벌 괜찮고 직업 괜찮고 신랑감으로 어디 하나 모자란 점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서도 예비 신랑을 실제로 만나보신 적이 있었고 저희 부모님도 오래전부터 직업 괜찮다, 인물 괜찮다 하는 이유로 썩 마음에 들어하시고 있는 눈치셨어요. 저도 예비 시어머니 되실 분을 예비 신랑 통해서 몇 번 자리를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예비 신랑에게 조금 강압적이기는 하시지만 정도 많아 보이셨고 또 어머님이 예비 신랑을 저렇게 꼼짝 못하게 할 정도로 휘어잡고 계셨으니 예비 신랑이 공부도 열심히 했고 배우기도 더 배워서 좋은 직장을 구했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단점이라고 생각한 것들을 오히려 좋은 쪽만 보기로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청혼을 응하게 되었습니다. 양가 상견례를 하면서 이런저런 것들을 조율했습니다. 예비시댁에서 지원금을 조금 보태주셔서 신혼집을 구하기로 했어요. 예비신랑도 모아놓은 돈이 좀 있었기 때문에 신혼집을 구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저희 집도 경제적으로 어려운 편이 아니다 보니 딸이 시집 가는데 어떻게 혼수만 해갈 수는 없다고 하시면서 차라리 집이며 혼수며 예단예물이며 앞으로 결혼식에 드는 모든 비용을 양가에서 서로 딱 절반씩 해서 반반 결혼을 하면 어떻겠냐 제안하셨어요. 그런데 예비 시부모님 쪽에서 그걸 먼저 거절하셨습니다. 여자 하나 시집 보내는데 무슨 그런 큰 돈을 쓰시냐면서 반반 결혼하자는 제안을 괜찮다고 하신 거예요. 뭐 하나 손해보는 것도 아니고 해준다는데도 싫다는데 저희 부모님 쪽에서는 아쉬울 게 없으셨죠. 사돈댁에서 그렇게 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라고 혼수나 예단예물은 섭섭하지 않게 준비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반 결혼하는 제안은 언제까지고 유효하다고 생각하실 테니 마음이 바뀌거든 언제든지 말해달라고까지 하셨어요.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예비시댁 쪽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결혼 준비를 하고 있고 혼수까지도 신혼여행 다녀와서 신혼집 입주를 하고 돌아오는 주 주말에 하루아침에 한 번에 다 몰아서 받을 수 있게 스케줄까지 조정했어요. 정말 말 그대로 결혼식만 올리면 모든 게 끝날 정도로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저도 별다른 생각 없이 이제 이렇게 결혼하게 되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결혼식을 얼마 앞두지 않은 상황에서 예비시 가족들의 인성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사건이 생기게 되어서 결혼식을 뒤집어 엎어버렸네요. 예비 신랑에게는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 결혼을 했다면 저의 신우가 되었을 사람이죠.
예비 신우 또한 삼 년 전에 이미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저희 집 쪽에서 결혼자금의 반을 똑같이 낸다고 해도 거절하시며 아들 장가 보내는데 돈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나서던 예비 시부모님의 모습과는 다르게 예비 신우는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결혼할 때 집에서 그렇게 큰 지원을 받지 못했는가 봅니다. 그랬기에 예비 시부모한테서 상견례 날 저희 부모님한테 딸한테 뭐하러 그런 큰 돈을 쓰시냐 하는 말이 하셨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들 다르고 딸 다르다 하시는 분들이셨던 거죠. 아무튼 그 예비 신우네가 이제 드디어 새로 집을 구해 이사를 나갔다고 집들이를 한다고 하면서 예비 시부모님이랑 예비 신랑을 부른 거예요. 저는 아직 결혼 전이다 보니 딱히 갈 필요를 못 느끼고 있었고 예비 신랑이 같이 갈 테냐 하는 물음에도 우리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내가 거길 왜 가겠냐 하고 말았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날 예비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와서 저는 이제 가족이나 마찬가지인데 제가 뭔데 그런 자리를 간다 안 간다 결정을 하고 있냐고 하시더라고요. 시가족 가족 행사에는 이제 며느리인 제가 다 참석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하시면서 말이죠. 아직 결혼식을 안 해서 그렇지 않느냐고 따지고 싶었는데 예비신랑 말이 자기 어머니는 말대꾸하고 되묻는 거 세상에서 제일 싫어한다고 하면서 그냥 죄송하다 그러고 집들이를 같이 가자고 하는 겁니다. 솔직히 제 성격상 짚고 넘어가는 게 좋겠다 싶었는데 예비신랑이 간곡하게 어머님 심기 건드리지 말라고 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솔직히 예비신우가 새로 이사한 집이 저희 회사에서도 보통 먼 거리가 아니고 심지어 저희 집하고도 정반대 방향에 있는 곳이었어요. 저는 회사에서 반대 방향으로 예비신우 집으로 갔다가 거기서 또 다시 집으로 가게 되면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는 제가 오며 가며 하는 데만 엄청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꼭 짚고 넘어가서 제가 그 자리에 안 가도 되도록 확실하게 못을 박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거절을 하자니 저도 결혼식 앞두고 시어머니 되실 분과 트러블을 만들고 싶지도 않았고 예비신랑의 누나인 신우를 실제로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었으며 예비신랑의 어머님과 저를 사이에 두고 중간에서 입장이 많이 난처해 보이는 게 불쌍해 보이기까지 해서 집들이 자리 한 번 다녀오는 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 한 번 정도는 군말 없이 원하는 대로 해주자 싶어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또 집들이를 하기로 한 당일에 급한 회사 일로 제가 야근을 하게 되어 약속한 시간보다 조금 늦게 가야 하게 되었습니다. 강제적인 야근인데다가 팀 전체가 잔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던 터라 상황 설명하고 혼자서만 빠져나올 수 없었어요.
회사 생활도 단체 생활인데 저 혼자 쏙 빠져버리면 팀원들한테 눈치가 보이기도 하고 솔직히 회사에 사정 설명하기도 뭐하더라고요. 결혼도 안 했는데 예비시 가족 가족 행사에 참여해야 돼서 늦는다고 말하기가요. 그래도 부장님도 다른 팀원들도 저희 상황을 이해를 해주셔서 남들보다는 조금 이른 시간에 퇴근을 할 수 있었고 늦게나마 부랴부랴 예비 신우의 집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한 시간 가까이 걸려 예비 신우 집에 도착했습니다. 처음 가보는 아파트 단지에서 다들 동찾느라 헤매시지 않나요? 덕분에 밖에서도 시간을 한참 잡아먹고 허둥지둥대면서 겨우겨우 신우 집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단지가 너무 커서 헤매는 중이라 예비신랑에게 마중 좀 나와달라고 부탁했는데 식사 중이라 자리를 뜨기 그렇다고 저보고 알아서 찾아오라고 하더라고요. 회사 일이 늦게 끝나기도 했고 헤매느라 시간이 더 지체된 가운데 제가 안으로 들어가니 식사는 이미 다 끝나 있는 상황이었어요. 저도 야근하고 곧장 이쪽으로 오느라 식사를 하지 않은 상황이기는 하지만 오히려 저를 기다리지 않고 식사를 먼저 시작했고 식사가 다 끝나 있던 상황이 서운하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 늦은 시간까지 저를 기다리고 있었다면 밥이 정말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엄청 부담이 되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제가 다른 일도 아니고 회사 일 때문에 그런 건데 예비 신랑이나 시부모님이나 굳이 신우를 소개하는 자리를 신우 집들이가 아니라 다른 날로 잡아주면 되는 거지. 기어이 여기까지 부르셨다는 점은 조금 서운했습니다. 안 그래도 잔업도 있었고 식사도 못한지라 체력적으로 많이 힘이 드는 상황이었는데 예비시 가족들 앞에다 두고 벌써듯 있어야 하는 자리가 정신적으로도 기가 빨리는 기분이었거든요. 어차피 제가 자리에 있든 없든 신우 집들이는 예정대로 진행을 했을 거였고 식사도 저 빼고 하는 자리였다면 차라리 다음 기회에 보자고 해줬다면 저도 참 배려받는 느낌이 나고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아무튼 예비 신우는 그날 처음 보게 된 건데 인상도 좋고 성격도 서글서글하니 참 좋아 보였습니다. 심지어 그 자리에서 예비 신랑도 예비 시부모님도 그 누구 하나 저한테 늦어서 피곤하지 않냐 물어본 사람 없었고 식사가 끝난 자리였지만 저한테 밥은 먹고 온 거냐 물어봐준 사람도 예비 신우밖에 없었어요. 정말 고마울 지경이었죠. 그런데 식사를 안 했다고 대답하기도 전에 어머님은 말을 틱틱거리시면서 늦어서 밥을 못 먹은 건 늦은 사람 복이지 않느냐고 하면서 당신들이 며느리 밥 먹는 거 기다려줄 군번이냐면서 예비 신우의 말을 잘라버리더라고요.
예비 신우가 제가 늦는다고 뭐 따로 덜어놓기는 했는가 본데 어머님께서 말을 그렇게 하셨던 게 솔직히 빈정이 상하기도 했고 그 소리 듣고 밥까지 먹으면 무슨 소리를 듣게 될지 안 봐도 뻔해서 솔직히 배는 조금 고팠지만 괜찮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예비신랑 휘어잡으시는 거 보고 여장부 스타일이라고 느끼긴 했었지만 그동안 결혼 이야기 오고 가면서 몇 번씩 따로 찾아뵈면서 잔정이 많으시고 좋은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뭐 제가 며느리 확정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니 이제 저까지 싸잡아서 휘어잡으시려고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시어머니는 자리에 앉는 저를 보자마자 어딜 자리에 앉으려드냐며 아버님이 식사 마치신 빈 그릇을 제 앞으로 들이밀면서 밥도 다 먹었으니 저보고 이제 상정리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백 번 양보해서 제가 벌써 결혼해가지고 이 집 며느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쳐도 이게 내 집 집들이 하는 게 아니고 신우집 집들이를 하는 자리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아무리 제가 며느리라고 먹지도 않은 밥상을 정리시키는 게 무슨 경우인가요? 제가 그 말에 기분이 나빠서 표정 관리를 못했나 봐요. 솔직히 거기서 어머님이 한마디만 더 했다면 제 입에서 좋은 소리 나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예비 신우가 분위기를 읽고는 뭘 상까지 치우냐고 하면서 준비한 안주도 몇 개 없다고 그 위에 그냥 술상을 바로 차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자리 앞에는 저 먹으라고 따로 덜어놓은 음식을 몰래 꺼내다 줬는데 그 마음 씀씀이 하나만큼은 정말 고마웠네요. 예비 신우가 아니었다면 진작에 두 손 두 발 들고 그 자리에 못 있겠다 말하고 도망 나왔었을 거예요. 그 와중에 예비 신랑은 제 편을 들어주는 것도 아니고 알고 저러는 건지 지 엄마한테 거스르기 싫은 건지 아주 모가지가 티비 쪽으로 돌아가서 제가 지네 엄마한테 무슨 말을 듣고 있는 건지 뺨을 맞고 있는 건지 신경도 쓰지 않더라고요. 요즘 티비 프로 저거 재밌다면서 무슨 돌싱들 모아놓고 커플 만들어준다고 하는 연애 프로그램이었는데 그 꼬라지를 보고 있으니 속으로 너 그러고만 있으면 언젠가는 너도 그 프로에 나가서 새로 배우자 찾아야 할 날이 올 거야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예비시모와 한바탕 할 뻔한 게 유야무야되고 집들이 이 차로 술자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술자리가 길어지니 막차 시간이 다 돼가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예비신우도 제가 시간을 계속 확인하는 걸 보고 저를 집에 보내야겠다 생각했는지 지금 가면 안 늦냐면서 제 걱정을 해주는데 그 자리에서 유일하게 제 걱정을 해주는 모습을 보니 고맙기까지 했습니다.
예비신랑은 그 와중에 뭘 막차를 타고 가냐고 하면서 집까지 얼마나 된다고 그냥 택시 타고 가라고 하는데 할증까지 붙으면 못해도 택시비가 오만 원은 우습게 나오겠는데 지가 돈 내줄 것도 아니면서 저러고 있는데 정말 누가 누구 편인지 싶더라고요. 차라리 야근 때문에 늦지만 않았으면 저녁 식사만 먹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었을 텐데 늦은 내 잘못이다 생각하고 참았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끝날 때쯤 잘 참아내고 있는 제가 그렇게 꼴보기가 싫었는지 아니면 제가 어디까지 참아내나 인내심 테스트를 하고 싶으셨는지 시어머니가 아주 끓고 있는 저한테 기름을 들이 부어주시더군요. 새벽 한 시 반쯤이 돼서야 술자리에 신이 난 예비신랑하고 아버님이 고주망태가 되면서 집들이는 완전히 끝나게 되었습니다. 저도 더 늦기 전에 핸드폰으로 먼저 택시를 불러놓았습니다. 택시가 다 와간다는 알림을 받고 나서 저는 부모님도 걱정하시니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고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솔직히 아무리 제가 늦게 왔어도 새벽 한 시 반까지 자리를 지켰으면 충분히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모임의 주인공이나 마찬가지인 예비신우도 아직 결혼도 안 한 사이인데도 새벽 한참 늦게까지 버티고 있던 저한테 미안해 죽으려고 할 지경이었으니까 말이죠. 그런데 예비시모는 그것마저도 모자랐나 봅니다. 저한테 가기는 어딜 가냐고 벌써부터 내뺄 생각을 하냐고 하면서 갈 거면 집들이 자리 뒷정리랑 설거지를 싹 해놓고 가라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뒷정리를 하고 가던가 말이죠. 세상에 제가 여지껏 들어본 소리 중에 가장 어이없는 소리였습니다. 방 세 개짜리 집에서 어머님 아버님 한 방 쓰시고 예비 신우랑 남편이 한 방 쓸 테고 그럼 남는 방 하나에서 아직 결혼도 안 올렸는데 예비 신랑하고 저보고 지금 한 방을 쓰라고 하는 건가요? 그리고 애초에 자고간에 만회하는 말을 듣기 전에 제가 뭐라고 이 집구석 집들이 한 걸 설거지까지 싹 해놓고 집에 가야 하나요? 예비 신우도 그 말이 어이가 없었는지 제가 뭔데 뒷정리를 하라고 시키냐고 하면서 엄마, 도대체 왜 그래? 하면서 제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그랬더니 서열이 어쩌고 저쩌고 며느리가 어쩌고 신우가 어쩌고 하면서 감히 며느리가 늦게 와서 음식 준비하는 거 안 도와준 것도 욕을 한 바가지를 처먹어도 모자랄 판인데 그거 다 눈 감아주고 있더니 아주 시대갈기를 우습게 안다고 벌써부터 뒷정리하는 걸 내빼려고 한다고 하면서 자기가 다 늙어서 상전 모시고 살 일이 있냐고 하시며 지금 며느리 버릇을 확실하게 들여놔야지 안 그러면 시어미가 며느리 모시고 사는 꼴이 되지 않겠냐고 하면서 예비 신우한테 지금 누구 편을 들고 있는 거냐고 따지셨어요. 신우면 신우답게 며느리 꼼짝 못하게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냐고 하시면서 번지수를 잘못 찾았다고 신우를 나무라시더군요.
그날 처음 보는 예비신우가 저한테 잘해주기도 했고 제 편을 그나마 들어줬기에 사건 사고 만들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특히 예비신우는 이 집에서 한동안 살아야 할 테고 괜히 제가 일 크게 만들었다가는 예비신우 입장에서는 이웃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게 될 테니 좋은 거 하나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억지로 끓어오르는 화를 참고 있는데 예비신우가 그런 제 마음을 읽었는지 뭘 참고 있냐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하라고 참으면 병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떨어짐과 동시에 예비시모한테 그날부터 쌓여있던 모든 것들을 한 방에 다 풀었습니다. 세상 어느 정신 빠진 여자가 결혼 전부터 이런 식모 대우를 당하고도 이 집에 시집을 오려고 하겠냐고, 예비신랑이 남자답지 못한 것도 있지만 어머님 아들 결혼 목전에 두고 뒤엎어버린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라고? 아들 혼사길 망쳐놓으니까 기분 좋으시냐고 목청이 떨어져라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술 먹고 뻗어있는 예비신랑 주머니에서 지갑 꺼내다가 오만 원짜리 한 장 꺼내서 나왔습니다. 집까지 택시 타고 가는 거 내 돈 내면 아까워서 제 명에 못 살 것 같다고 하고 말이죠. 한참 어안이 벙벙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다가 아들 주머니 뒤져 돈 꺼내 나가는 저를 보고 저거 말하는 꼬라지 좀 보라며 저한테 달려들려는 예비시모를 예비신우가 탁 나서서 막아서 주더라고요. 덕분에 별 탈 없이 예비시월드에서 탈출할 수 있었네요. 다음 날이 돼서 이 상황을 아무것도 모르는 예비신랑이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묻길래 당신 어머니한테 물어보면 되는 걸 굳이 나한테 묻지 말라고 말하고 결혼이고 뭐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던 돌이 들어가던 앞으로는 없는 일이니까 두 번 다시 마주치지 말고 살자 했습니다. 그러니 그제서야 제 발목까지 붙잡고 늘어지면서 앞으로 자기가 잘하겠다고 하는데 애초에 너가 그날 그 자리에서 중간 역할 잘해줬으면 생기지도 않았을 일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너네 엄마 원망만 하지 말고 너부터 그 마마보이 기질 좀 고쳐먹고 살라고 충고해주고 자리를 떠났어요. 있을 때 잘해야지. 다 늦어서 후회하면 뭐하나요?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예비신우를 만나게 되었어요. 솔직히 제가 많이 참아준 것도 고마운데 자기 엄마한테 그렇게 한마디 해줘서 속이 다 후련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느낀 대로 예비신우는 그동안 딸이라고 동생인 예비신랑한테 항상 양보하고 포기해야 했고 차별을 받으면서 자랐나 봅니다. 자식된 입장에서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며 참고 살아왔는데 마음속에 응어리가 져 있었나 봐요. 그리고 며느리 될 사람인 저한테 그러실 줄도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저야 이제 막 가족이 될 뻔한 사람이지만 평생을 같이 살아오면서 여자라고 자기 엄마한테 무시당해가며 살아왔으니 제가 어떻게 지내게 될지 눈에 보였다고 하네요. 가족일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여자로서 제가 자기가 차별받아온 것처럼 당하고 있을 저를 생각하니 아무리 가족일이라도 제 편을 들어주고 싶었다네요.
그 이후로 바뀐 건 그렇게 마마보이였던 예비신랑의 어머님과 대판 싸우고 그 뒤로부터는 척지고 살고 있다고 하네요. 그 성격에 얼마나 그렇게 어머님 등지고 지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더 이상 신경 쓸 일은 아니지요. 적어도 시월드 입장권을 제 손으로 제 돈 내고 끊었다가 수수료 조금 들었지만 반품하고 유턴한 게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